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와 화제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김경섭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으로 거래한 기업과 소비자들의 피해가 새로운 경제 문제로 대두됐습니다. 바로 티몬 위메프 사태인데요. 도내 기업과 소비자들도 상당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온라인 기업과 거래한 기업들은 물품 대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고, 거래한 소비자들도 물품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대중 도의회 경제건설위원장과 그 피해 양상과 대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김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참 그 온라인 거래, 이게 지금 거의 일상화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 예.
어, 우리가 이제 하루도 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하지 않는, 아마 소비자들도 참 많이 거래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바로 온라인 플랫폼 업체죠.
예, 예.
티몬 위메프 사태가 바로 이제 일어나서 이게 피해 규모가 상당히 커서 전국적인 이슈가 됐습니다.
예.
전국적으로는 그 피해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도표를 한번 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우리 그 티메프에 있는 사태는 우리 큐텐그룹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큐텐그룹 산하의 온라인 쇼핑몰인데요. 그 티몬과 위메프의 대규모 정산 사태가 지연돼 가지고 우리 중소기업, 소상공인, 우리 기업인들이 지금 피해를 본 상황인데요.
네.
그 팔월 초에는 전국적으로 일조 원 정도의 피해 규모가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어, 좀 현재까지 확인된 바에 의하면 미정산 금액은 전국적으로 사만 팔천 곳에 약 일조 삼천억 원에 이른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우리 전북 자치도의 경우에 육십 개 기업이 좀 피해를 받는데요. 그 피해액은 백오십일억 정도 피해를 입고 소비자 피해는 삼백육십구 건으로 확인되었는데 이 가운데 상당 부분은 여행, 숙박, 항공에 관련된 사항이었습니다.
네. 네. 이제 전국적으로 보면은 한 사만 팔천 곳 기업들만 보면은 금액은 일조 삼천억 원 규모 이렇게 됩니다.
예.
이제 도내에서는 이제 피해가 상당히 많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하셨다시피 육십 개 기업에 한 백오십억 원 정도 이렇게 지금 피해가 받습니다.
예.
아, 지역적으로는 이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
우리 이렇게 피해 현황에 육십 개 기업에 있는데요. 우리 농식품 기업이 스물다섯 개로 절반 가까이를 차지를 했고요.
네. 네.
공산품 열여섯 개 기업, 축산품 네 개 기업, 수산품, 화장품이 각각 세 개 기업인데 이 외에 유통기업이 아홉 개 기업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역별로 보면 우리 전주는 스물한 군데 기업이 있었고요. 익산은 열다섯 개 기업, 완주는 다섯 개 기업, 그 외 지역이 열아홉 개로 전주와 익산 기업이 피해가 좀 큰 상황입니다.
네. 네. 에, 좀 그 의외로, 어, 우리 그 도내의 경제 규모나 시군 규모로 봐서는 어, 전주, 익산, 군산 이 세 개 지역이 이제 예, 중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 도내 산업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이번 피해에는 군, 여기 전주와 익산에 좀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우리
특히 이제 익산에 이제 이 피해가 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왜 익산에 이렇게 피해가 좀 발생을 했습니까?
많이, 예, 예. 그 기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일단 인구가 이렇게, 이렇게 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인구가 많이 집중되어 있는 전주하고 익산에 좀 피해가 있는 기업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익산에 소재하는 기업이 전체 금액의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예, 금액적으로는 제일 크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금액은 구십이억입니다.
금액은 구십이억.
예, 예, 예.
예.
어, 익산에 소재하는 기업이 구십이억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익산 지역 기업 피해는 고가의 전자제품을 취급하는 기업의 피해가 전체 피해액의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어, 또 하나는 그 제철 과일을 좀 유통하는 이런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이런 것은 우리 익산 지역의 소비가 좀 온라인으로도 많이 좀 되고 있다.
네, 네.
이렇게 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고가의 전자제품, 음, 뭐 이런, 그리고 뭐 제철 과일을 판매하는 그 유통기업들이 좀 피해를 좀 익산에서는 많이 봤다고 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이렇게 이제 피해를 이렇게 거래를 해서, 어, 피해를 좀 보고 있는데, 이 티몬 인프라는 기업이 왜 이렇게 피해를 줬는가? 어, 말하자면 대금을 제대로 주지 못하던가, 아니면 제대로 물품을 소비자에게 전달하지 못했던가, 이 뭐 두 가지 중 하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왜 이렇게 부실하게 이렇게 이런 상태가 이루지, 예, 초래를 했는가? 이게 궁금합니다.
예. 어, 이번 사태의 원인은요, 그 티몬과 위메프가 판매자가 결제를 했던 금액을 정산을 지연해서 그 돈을 다른 데다 유용한 이런 사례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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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산에 있는 기한을 늘려서 어 우리 저기 판매자한테 좀 돈을 바로 줘야 되는데 안 주고 다른 짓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다른 짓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판매 대금으로 해외 쇼핑몰 위시라는 그룹을 인수를 해서 남는 돈이 없다라고 국회에서 답변을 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검찰 역시 그 큐텐그룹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있는 핵심 자회사인 큐익스프레스를 나스닥에 상장하기 위해서 위시라는 기업을 인수를 했는데 이 과정에서 무리하게 티몬에 있는 돈을 가져다가 그 기업을 쓰는 데다가 다 줬기 때문에 지금 돈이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티몬과 위메프는 소비자로부터 대금을 받아서 판매사한테 수수료를 제한 나머지를 전달을 하는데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정도 걸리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은 대규모 유통업법상 직접 판매 정상 기한은 육십 일입니다.
네.
위탁 판매 기한은 사십 일로 제한되어 있는데 티몬과 위메프는 육십 일 동안 그것을 다 가지고 있었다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네. 그, 그러면 이것은 좀 이 티몬 위메프는 육십이 일을 동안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 정산 기일이.
음. 예. 예, 예.
예, 근데 다른 이 온라인 플랫폼 업체들은 어떻습니까?
다른 온라인 업체들도 일단 그, 그 대규모 유통업법상 육십 일 정도 갖고 있는 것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돈을 다른 데 유용은 하지 않고 일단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안에 중간에서 정산을 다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에, 문제는 이제 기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어, 거래 기업들한테 받은, 음, 금액을 정산을 해주지 않고 다른 데다가 썼다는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소비자 피해도 상당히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이제 뭐 규모도 있고 그러니까. 어, 근데 소비자 피해는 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개별로 이제 하기 때문에 이 피해 현황 이런 것도 파악하기 어렸을 텐데, 예, 피해 현황과 유형은 어떻습니까?
예. 예. 어, 일단 소비자의 피해 현황은 칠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두 달간 조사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총 삼백육십구 건이 조사가 됐는데요.
네.
이 중에 여행, 숙박, 항공 등 여행 관련 상품이 이백오 건으로 절반을 넘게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것은 뭐냐면 소비자들이 여름철 하계 휴가 때, 어, 계획을 하면서 소비자들이 그 결제를 했는데 티몬하고 위메프에서 여행사나 항공사로 결제를 해주지 않아서 그 피해는 오롯이 그 소비자들이 다 지게 된 상황에 있습니다.
네. 네. 이제 티몬 위메프하고 거래를 해서 여행을 가려고 했던 소비자들은 뭐 제대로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에, 말하자면 여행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됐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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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여행을 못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갖다가 도, 자기가 결제한 금액을 반환을 받았느냐, 그것도 아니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피해를 봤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예, 문제는 이제 이런 사태가 일어났을 때 구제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기업이, 기업도 마찬가지고, 어, 소비자도 마찬가지고. 먼저 이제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법률적 구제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니까 이 법률적 구제가 이제, 예, 추진을 해야 될 텐데, 이 법률적 구제가 아시다시피 이거 뭐 소송을 하게 되면 시일도 많이 걸리고, 어, 더군다나 또 완전히 또 이렇게 받을 수 있을지도 불투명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특히 티몬 위메프 사태는 이제 자기가 청산해야 될 돈을 지금 없으니까 이런 사태가 발생을 한 건데, 제대로 이 물품 대금이나 이런 걸 갖다가 주지 못할 우려가 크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없은, 예. 예, 예. 예.
어, 이렇게 하게 되면 구제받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나올 텐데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음, 이렇게 우리 사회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안타깝게도 법적 구제 절차는 상당한 시일이 걸립니다.
네.
또 시일이 걸리더라도 승소를 하더라도 가지고 있는 재산 범위에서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 가지고 있는 재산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게 현실적으로 좀 구제가 방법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이것은 정부에서 좀 어떻게 좀 책임을 좀 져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서 그 경영진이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형태가 그 금융당국과 이런 데에서 좀 더 좀 관심을 가지고 많이 봐야 된다.
네.
근데 우리 이번에 국정감사에서 이 티몬 위메프 사태에 대한 피해 원인과 소비자들에 대한 구제, 구제에 대한 방법을 이렇게 좀 많이 이번에 국정감사에서 다룬다고 일단 나와 있는데요.
네.
저는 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 머지포인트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 머지포인트도 지금 티몬과 위메프 사태하고 거의 유사한 사례인데요.
네.
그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 일천억 정도의 피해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 만약에 어, 제도적 보완이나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됐었다면 지금 티몬과 위메프에 있는 사태가 좀 없지 않았나, 좀 그런 안타까운 좀 마음이 들고요.
네. 네.
그 또 소비자분들께서는 소비자 피해 구제 절차는 한국소비자원이 진행하는 집단 분쟁 조정 절차가 있는데 어, 지난 팔월 이십칠일 날 그게 끝났습니다.
네. 네.
근데 끝났는데 신청을 안 하신 분들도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집단 분쟁 조정을 신청하지 않은 동일 피해자분들도 똑같이 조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한국소비자원의 그 집단 분쟁 절차, 이것도 뭐 분쟁 절차를 진행을 한다고 그러는데, 이 상당히 이제 이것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어, 그렇게 되면 또, 에, 좀 피해를 제대로 구제받지 못하는 소비자들이나 기업들은 또 집단 소송 이런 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앞으로 남은 것들이 상당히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에, 특히 이제 소비자들은, 음, 기업들은 그래도 규모가 있고 뭐 이런 그 법적으로 어떤 소송을 제기를 하고 어, 이런 제도적인 소비자원의 어떤 피해 구제 절차 이런 걸 갖다가 받기가 정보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하기 쉬운데 소비자들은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아무래도 어렵죠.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그 소비자분들께서는 그 피해 봤던 부분을 일단은 다 이렇게 조사를 했던 부분이 또 있는 거니까 일단 그 정부에서 어떻게 그 구제 절차가 하는 부분들을 좀 기다려주는 수밖에는 지금 없고요.
네. 네.
우리 전라북도에서도 그런 부분들에서 계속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자체, 지자체에서도 어, 일정 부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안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전라북도도 이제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모니터링을 한다고 하지만은 뭐 자치단체 차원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예, 예.
에, 그런데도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여야 될 텐데, 도의회도 마찬가지로 이런 그 기업 피해에 대한 어떤 그 대책 이런 걸 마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어 좀 어, 그 현황을 조사한다랄지 여러 가지 좀 조치를 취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떤 활동을 했습니까?
그, 이 티몬 위메프 사태가 지난 칠월 십일일 날 이게 터졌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그 공정위원회에서도 현장 점검도 하고 국회에서 대표를 불러서 질의도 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돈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우리 지자체에서는 관내에 있는 피해 기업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다 손을 놓고 그냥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피해를 보는 기업들의 생존이 또 제가 봤을 때는 걱정이 돼서 어 제가 이제 그 위원장으로서 이렇게 그 좀 소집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라북도 특별자치도에 있는 기업유치지원실, 전라북도 통상진흥원, 전북신용보증재단 이 세 군데에 있는 기관이 좀 회의를 해서 합심해서 조사를 좀 하고요.
네. 네.
또 하나는 그 피해에 있는 업체까지 현장 점검을 당일날 그때 이렇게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피해 기업이 체감하는 지원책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의견을 좀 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하나 안타까운 점이 그 피해 기업이 또 그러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자금의 유동성이 있는데도 뻔히 알면서도 어, 삼 일 전에 싸게 프로모션을 진행해 줄 테니 프로모션에 참여를 해달라, 이렇게 티몬과 위메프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네. 네. 네.
해서 저는 이것은 어, 대규모 정산뿐만이 아니라 정산 지연뿐만이 아니라 좀 사기에 가깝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들은 좀 지자체에서 전북 특별자치도에서 좀 지원책을 좀 강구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 지원 대책을 만들고 지원을 갖다 나름대로는 지금 자치단체 차원에서 지금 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어, 어떤 것들을 지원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그것이 얼마큼 또 실효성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어, 일단 그 기업이 그 회사를 운영하려면 돈이 없으니까 해서 피해 기업 대상으로 팔백억 정도 규모의 특별 경영 안정자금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그 비싼 또 이율을 쓰는 그 은행권에 비싼 이율을 쓰는 은행권에 대해서 그 이율을 좀 가-, 좀 낮춰주는 대환자금 지원도 좀 진행을 했고요.
네. 네. 네.
또 전북 변호사협회하고 협력을 해서 법률 자문을 채널을 좀 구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또 하나는 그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있지만 이 절차라든가 이런 저, 이런 것들이 정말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피해 기업들께서 중심으로 정말 절차하고 서류를 간소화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지원된 사례는 열한 개 업체에다가 특별 경영 안정자금 이십사억 이천만 원을 지원을 해드렸고요.
네.
법률 자문 것은 열세 건을 지금 이렇게 상담을 했고요.
네.
어, 또 판로 개척을 위해서 피해 기업을 우선 대상자로 선정을 해서 전북특별자치도에서 운영하고 있는 생생장터에 앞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뭐, 어, 자치단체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방안들을 나름대로는 가지고, 그런데, 어, 한 육십여 개 업체에서 열한 개 업체가 이런 경영안전자금을 받는다고 하는데 나머지 업체들은 좀, 어, 여력이 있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은, 어, 다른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안 받고 있는 겁니까?
그 여력이 있다는 것보다도 일단 여력이 안 되는 기업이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대출 한도가 다 꽉 찼다고 해야 될까요?
네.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예.
그것조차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업체들이 많다.
예.
그만큼, 에, 기업 상황이 어렵다는 것을 또 봐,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그 여러 가지 이 자치단체 차원에서의 여러 가지 지원 대책도 있지만, 또 도민들이 소비자 차원에서 또 함께 이런 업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뭐 소비 촉진 운동이랄지 이런 것들 또 어떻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까?
예. 우리 그 피해 기업들을 돕기 위해서 그 지자체 공무원분들께서 자발적으로 나셔서 이렇게 그 물품도 구매해주고 이렇게 음. 있습니다. 근데 지금 도민 여러분께서 이런 지금 이, 그 티몬과 위메프 사태로 인해서 좀 기업들이 많이 힘드니까 이런 상황을 고려해서 관련 제품을 좀 구매를 해주신다면 그 기업뿐만이 아니라 그 제품을 만드는 생산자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생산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래서 피해 기업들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좀 그 매출이 발생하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전라북 도민들께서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일반 도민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이 기업이 피해를 입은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를 잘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자, 이 문제는 이런 그 플랫폼 기업, 온라인 기업과 어, 거래가 이제 일상화되고, 어, 하루에도 몇 건씩 이 택배를 통해서 이 물품을 배송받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런 온라인 거래를 해서 그렇게 되면 이건 이제 막을 수 없는, 음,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피해를 앞으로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대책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거 제도적인 개선 장치가 좀 마련되어야 될 텐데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 이 제도는 꼭 좀 이번에는 국회에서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보시면 판매 정, 대금을 정산 후에 육십 일 정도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근데 그 대금을 다른 곳에서 유용하면서 이런 사태가 벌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정부와 국회에서 정산 기왕, 기한과 대금 관리들의 법적 규율을 구매 확정일로부터 십 일에서 이십 일로 기간을 대폭 축소하는 법안과 판매 대금 별도 관리를 의무화하는 아까 말씀드린 대규모 유통업법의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또한 그 소비자들께서에 대해서는 소비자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를 대신 보상해 주는 보험 가입이 매우 중요한데, 이 보험 가입이 사실 많이 그 가입들 안 해놓으셔서 우리 소비자들의 또 피해가 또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정부는 개, 법 개정을 통해서 판매 대금을 좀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게끔 하고, 저희 도에서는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재무 상태를 점검해서 이것을 다 공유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재무상태 공개 이런 부분도 좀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인데, 역시 이제 이렇게 예, 정산 기일을 육십 일까지로 이렇게 하니까 참 지금은 없어진, 에, 과거에 아주 그 기업들이 이, 피해를 받던 어음제도 이런 게 생각이 납니다.
예. 예.
아, 지금은 없어졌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없어졌죠.
어음을 제대로 발행을 하지 않고 시일이 한참 지나고 또 어음 할인 제도까지 있어가지고 얼마나 그 기업들이 피해를 받습니까?
음. 예.
네, 그런 것처럼 이 온라인 에, 거래에서도, 어, 이런 그 정산 기일을 대폭 단축시키는 그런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이제 결국은, 어, 거래를 하는 당사자가 피해를 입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네. 특히 이제 기업과 이 소비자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건데, 이 기업과 소비자들도 나름대로 주의해서 이 온라인 기업들과 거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일일이 다 완벽하게 에, 상황을 갖다가 파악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신용정도랄지 음. 이런 것들은 좀 파악을 해서, 어, 이런 기업하고는 거래를 좀 해야 되겠다. 아, 이 뭐 다른 기타 다른 기업은 조금 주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 이번 사태의 경우에 그 이런 피해 기업들은 전라북도 통상진흥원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프로모션을 진행해서 이렇게 다 티몬과 위메프하고 다 협업을 했거든요.
네, 네,
사실 그랬는데 우리 통상진흥원에서 거기까지는 파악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있어서 통상진흥원장님께서도 정말 그런 부분까지 파악을 못해서 죄송하다라고 이렇게 기업들한테 말씀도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 여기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런 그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좀 명쾌한 답변을 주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 게 일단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또 소비자분들께서도 너무 가격이 싸다거나 좀 너무 터무니없는 것 같은 거거나 아니면 대금 방식을 좀 다르게 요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좀 구매하지 않는 것이 지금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특히 뭐 프로모션을 좀 싸게 한다랄지 예, 이런 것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반드시 거기에는 뭔가 숨어 있다고 하는 것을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지금까지 티몬 위메프 사태 피해에 대해서, 어, 김 위원장님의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에, 끝으로 익산 시민 그리고 군산 시민, 도민들에게 에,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해주십시오.
먼저 티메프 사태로 인해서 그 피해를 보시는 우리 기업 여러분들과 소비자분들께 어, 위로의 멀-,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근데, 어, 지금, 어, 스미싱 범죄에 대한 또 이 차 피해가 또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문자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발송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 그런 문자를 받았거나 이렇게 한다면 그 좀 어떻게 신고를 좀 한다든거나 주변 분들한테 다시 한번 상의를 하셔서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마지막으로 우리 난관이 닥칠 때마다 서로서로 좀 도와가는 우리나라에 좀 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익산 시민들과 군산 시민들께서 이런 피해 기업들, 전라북도에 있는 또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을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많이 좀 애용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기업들이나 어, 소비자들이 이제는 온라인 거래에도 참 신중을 기해서 여러 가지를 파악하면서 거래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온라인 업체 신용 상황을 파악해서 거래해야 되면 물론이고, 어, 정부 차원에서도 피해를 최소화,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개선 제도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중 전라북도의회 경제건설위원장이었습니다. 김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